소중한 우리 역사 유물들의 보금자리. 이곳에 현존하는 전국 지도 중 최대 크기이자 우리나라 최고의 고지도로 꼽히는 대동여지도가 있다.
그 당시 기술로 이런, 이렇게 정밀하게 만들었다는 게 좀 너무 놀랍고 위성지도랑 비교하는 부분도 있었는데 거의 일치하는 게 좀 놀랍네요.
백오십오 년 전에 만들어졌음에도 현대 지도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정확한 대동여지도는 전국이 스물두 권의 첩으로 나뉘어 만들어졌는데, 한 첩씩 가로로 펼치면 한반도의 동서가 펼쳐지고 상하로 잇대면 남북이 이어진다. 필요한 지역이 포함된 첩만 가지고 다녀도 되도록 편리하게 만든 것이다. 북한에서도 대동여지도를 세계적으로 자랑할 만한 훌륭한 지도라고 높이 평가하고 있다. 지도를 제작한 김정호의 업적을 널리 알리고 오늘날까지도 대동여지도 발행 기념우표를 제작해 우리 민족의 우수함을 기리고 있다. 남북이 함께 지켜가고 있는 대동여지도에 대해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을까? 대동여지도를 만든 김정호는 조선시대에 가장 많은 지도를 제작하고 가장 많은 지리지를 편찬한 지리학자다. 최근 그의 생애가 영화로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대동여지도를 만든 김정호에 대해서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은 많지 않죠. 정말 엄청난 일이잖아요, 사실은. 과연 이분이 그거를 만들려고 했었던 어떤 그 특별한 이유는 무엇일까?
외척을 몰아내고 이 나라, 이 나라를 바로 잡읍시다.
농민항쟁의 선두에 있던 홍경래를 잡아오면 세금을 면제해주겠다는 말을 듣고 다른 농민들과 함께 산을 오르게 된 김정호의 아버지.
뭐야 이게? 뭔 산이 끝도 없이 또 산이래. 그 지도 혹시 엉터리 아니요?
그래도 나라에서 발급해준 지도인데 한 번만 더 믿어보자고.
하지만 잘못된 지도 때문에 아버지가 목숨을 잃게 되자 정확한 지도를 만드는 데 열중했다는 설이 있다.
그 이야기의 출발점은 그 박범신 작가의 소설이 있습니다. 거기서 나온 이야기고요. 실제로는 김정호의 어떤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자료는 사실상 남아있지가 않아서 정확한 기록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밖에도 대동여지도에 대해 일반적으로 알려진 이야기들.
전국 막 돌아다니면서 지도를 만들었다는 것만 알았는데.
대동여지도에는 독도가 없다라는 말을 들었어요.
김정호는 기밀 누설죄로 옥사를 했다.
어떻게 딸내미 얼굴도 못 알아봐. 조성서 아저씨 지도에 미친놈인 거 모르는 사람 있어?
가족도 내버려두고 일평생 지도 제작에 몰두했다는 김정호.
아니, 갈 데가 따로 있습니까? 아직 못 가본 길이 갈 길 있죠.
고산자 김정호에 대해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것이 바로 지도를 만들기 위해 전국 팔도강산 곳곳을 직접 다니며 실측을 했다는 이야기다. 살아생전 가보지 않은 곳이 없고 백두산마저 여러 번 올랐다고 알려져 있는데,
학계에서 생각하고 있는 바는 대체로 어, 김정호 선생이 직접 발로 뛰어다니면서 측량해서 만든 결과라기보다는 기존에 있었던 그 조선시대에 축적되어 있던 지도학적인 성과를 집대성해서 편집하고 교열해서 만든 지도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백두산에 올랐다는 이야기는 어, 말하자면 가상의 이야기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학계에 따르면 이미 청구도라는 전국지도를 만들면서 유명해진 김정호에게 조선 후기 고위관료 신원이 좀 더 정밀한 전국지도 제작을 맡겼고, 규장각이나 관청에 보관돼 있던 기존의 지도와 지리책을 바탕으로 대동여 지도를 완성했다는 것이다. 다만 놀라운 것은 마치 오늘날의 지도처럼 글자를 최소화하고 기호를 이용해 꼭 필요한 정보들을 간결하고도 세밀하게 담아냈다는 것인데,
조선 팔도 일만 삼천백여 개가 넘는 지명의 도로와 역참, 창고, 봉수와 산성들까지 다 표시해뒀다.
이, 예.
뿐만 아니라 산줄기와 물줄기가 어디서 시작되어 어디서 끝나는지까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끔 표현했다.
나라의 기밀을 소홀히 다룬 죗값은 치러야 하지 않겠나.
흥선대원군은 정말 대동여 지도를 만든 김정호를 벌했을까? 대동여 지도는 조선 총독부가 만든 교과서에 수록되면서 널리 알려졌는데, 그 기록에 따르면 대원군이 김정호 부녀를 옥사시키고 대동여 지도를 담은 목판까지 불태워 없애버렸다고 한다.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에 대동여지도 목판이 발견되었다. 총 육십 개의 목판으로 제작되었을 거라 추정되는 가운데 남아있는 열두 개의 목판 모두 진품으로 확인되었다.
대동여지도 목판의 존재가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계기가 된 것이다. 누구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하겠다는 김정호의 일념이 담긴 대동여지도.
우리나라가 저렇게 생겼나? 오산정! 김정호가 그린 대동여지도입니다.
우리 유물을 제대로 아는 것이 민족의 역사를 지키는 일이다. 최남단 마라도에서 최북단 백두산까지 남북이 하나로 새겨져 있는 대동여지도. 소중한 우리 유물을 바로 기억하는 한 전국 팔도강산이 하나가 되는 날이 먼 훗날의 일만은 아닐 것이다.